항상 주방은 좁게 느껴지죠. 그래서 효율적으로 주방을 정리할 수 있는 깔끔한 수납과 정리를 위한 아이템을 소개할까 합니다. 서랍형 스토리지부터 주방용 정리랙까지 실용적인 알리익스프레스 아템을 소개합니다. 틈새 수납장 대 벽걸이 선반, 공간 두 배로 주방템 할인 대잔치.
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진 매우 좁은 간격 보관 캐비닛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주방의 균열 공간이나 냉장고 측면에 설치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크림 윈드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. 화학 성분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선드라이스를 위한 최적의 보관 솔루션으로 욕실에서도 활용 가능하니 다용도로 쓰기 좋습니다. 이 캐비닛 하나로 깔끔한 수납을 완성해보세요. 주방에서 필수 아이템인 주방 향신료 정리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금속으로 제작된 탄탄한 구조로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보관 랙입니다. 방진 컵 보관 기능이 있어 조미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주방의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. 특히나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실용적이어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. 주방을 정돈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구독자 여러분의 주방도 깔끔하게 만들어 보세요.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오 컬러 주방 수납장, 틈새 수납장인데요. 이 제품은 사이즈가 이십오분의 십오 센티미터 별표 오십오분의 사십오 센티미터 별표 백팔십육 센티미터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죠. 특히 이 수납장은 주방의 좁은 틈새를 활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 있어 인테리어에 맞춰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원산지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주식회사 사모아에서 제작한 제품으로 신뢰성이 높습니다. 대표자 정보와 이메일 주소도 제공되어 있어 고객 서비스에 대한 부분도 안심이 됩니다. 이 제품을 통해 깔끔한 주방 정리를 원하신다면 꼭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씨제트에스에이의 대용량 단일 레이어 스토리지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주방에서 접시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서랍 타입 캐비닛이에요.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관리하기도 쉬운 장점이 있죠. 또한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내부 서랍 정리함이 내장되어 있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 주방에 정돈된 느낌을 더해줍니다. 대용량이라 가족이 많거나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것 같아요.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릴 거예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크해보세요. 주방에서 필수 아이템인 주방 향신료 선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셀프 접착식으로 쉽게 부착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정말 뛰어난 아이템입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가볍고 내구성이 좋으며 최신 디자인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만큼 세련된 느낌도 줍니다. 조미료 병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랙이어서 주방이 더 깔끔해지고 찾기도 쉬워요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.
주방에 향신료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슬라이드 레일이 있는 주방 보관 랙입니다. 이 제품은 풀아웃 주방 서랍 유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향신료나 작은 주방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재질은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방에서의 공간 활용이 정말 중요한데 이 보관 랙이 그 고민을 확실히 해결해 줄 것 같네요. 정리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
실용적인 수납 아이템이 가득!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영상 속 제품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